우리 함께 있게 보게 된 오늘 예레미야 본문은 사십일 장 그리고 사십이, 사십삼 장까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예루살렘 성읍은 함락된 뒤로 이제 멸망하게 됩니다. 붙잡혀간 자들 이후에 남겨진 자들의 이야기, 그들이 어떤 형편에 있었는지에 대한 기록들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사십일 장 이렇게 이렇게 언저리에서 기록되고 있는데요. 혼돈스럽습니다. 여러 정치적인 이해 때문에 긴장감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사십일 장에 보시게 되면은 이스마엘이라는 사람, 왕의 장관으로 소개되는데요. 이게 왕의 후손이겠죠. 그를 뒤에서 암몬에서 이렇게 은밀하게 접속을 해서 자신들의 이익대로 반바벨론적 정책을 펼치기 위해서 남겨져 있는 그다랴 중심의 그다랴를 이제 그 남겨진 바벨론이 이제 포로로 잡혀간 뒤에 남겨진 자들의 지도자로 세우는 그 공동체에 어, 어, 어떻게 보면 모반을 일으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이 그다랴를 죽이고 그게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죽이게 됩니다. 그걸 듣고 요하난이라는 사람이, 그 군대 장관이, 군대 지휘관이 다른 무리들과 함께 와서 이제 이스마엘을 처단한 내용입니다. 특별히 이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은 음, 암몬의 배후를 두고 어, 바벨론의 정책을 따랐던 자들을 이렇게 처단했기 때문에 그 안에는 머물러 있던 남겨진 바벨론 군대 또한 처단했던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 소식이 바벨론에 전해졌을 때 지금 남겨진 이곳은 되게 또 위험한 상황이 되겠죠. 그런 혼돈스러운 상황인 겁니다. 그때에 사십이 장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게 되면 요하난을 중심으로, 요하난을 중심으로 남겨진 여러 무리가 이제 예레미야에게 기도 부탁을 한 겁니다. 이 절 다시 보시게 되면 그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백성들을 어, 남겨진 자들을 이끌고 있던 요하난이 이렇게 기도 부탁을 합니다. 어, 이 절 보십시오. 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간절한 이 바람을 좀 들어주십시오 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해 여호와께 기도해 주십시오. 보는 바와 같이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입니다. 원래는 더 많은 무리가 있었는데 이스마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고 난 다음에 요거밖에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건 뭡니까? 삼 절입니다. 당신이 하나님 여호와께 우리가 마땅히 갈 길, 할 일을 알려달라고 좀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예레미야에게 간절히 기도 부탁합니다. 근데 기도 부탁하는 자세를 보게 되면 예레미야 사십이 장 오 절 이하를 보십시오. 상당히 기도의 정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어, 진실하고 성실하게 자신의 뜻을 드러낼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기도 부탁을 하고 있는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듣기에 좋든지 좋지 않든지, 우리가 듣기에 기대했던 기도의 제목이든 그렇지 않았든 우리는 뭐 한다 그럽니까? 순종하겠습니다. 그럼 뭐 하나 틈을, 어, 뭐 하나 흠을 잡을 수 없는 아름다운 기도의 자세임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말씀하신 모든 말씀대로 우리가 듣겠습니다. 그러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육 절에 보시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복임을 우리가 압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맹세하고 있고 겸손한 순종의 태도를 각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한 장을 넘기게 되면 칠 절에 보시게 되면 십 일 후에 이제 여호와에게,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임하신 말씀의 내용이 쭉 이십이 절까지 기록된 뒤에 그 내용이 이제 사십삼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 사십삼 장 일 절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십삼 장 일 절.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어, 기도 부탁한 대로 여호와께서, 어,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나아가 들었던 그 음성을, 그 모든 말씀을, 어, 이제 전한 겁니다. 마쳤을 때 태도가 뭡니까? 우리 이 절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호시야의 아들 아사랴와 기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예레미야를 통해 전하신 말씀은 뭐였냐면 애굽으로 가지 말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하난은, 이 함께했던 무리는 여기에 머물러 있고 너무 불안하다는 거죠. 이런 혼돈 속에서 차라리 애굽으로 가는 게 낫겠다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숨은 생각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드러내시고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이 애굽에 가지 말고 거기 머물러라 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근데 이것은 요하난과 함께 구했던 자들의 마음에 숨겨진 생각과 너무 달랐던 것이죠. 그러니까 소위 본색을 드러낸다 그러죠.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이 지금 우리에게 전하는 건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예레미야가 거짓을 말하고 있다고 비난합니다. 아니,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을 기록했던 바룩이 그렇게 만들었다고까지 모함을 합니다. 삼 절 보시게 되면 엉뚱하게 바룩이 지금 또 욕을 먹고 있습니다. 바룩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을 기록했던 서기관 같은 사람이었죠. 어, 이런 상황을 보시게 되면 분명 사십이 장 일 절 육 절에서는 그렇게 겸손하고 순종하기를 다짐했던 자들이 하나님의 응답이 정작 전해지고 나자 듣고 싶지 않았던 말씀을 듣고 나니까 돌변합니다. 네, 돌변해요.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오히려 예레미야를 비난하면서 강하게 질책합니다.
여기서는 여러분 뭘 보십니까? 원래 그러지 않았는데 상황이 다급해지니까 그랬을까요? 말씀을 쭉 읽다 보면 결국 요하난은 그리고 함께했던 사람들은 그들 안에 숨겨진 생각을 감춘 채 하나님께서 우리의 숨겨진 생각들을 해주시겠지라는 기대치를 가지고 구했던 거죠. 몸은 낮췄지만 마음은 안 낮춘 겁니다. 그래서 예레 이런 말씀하시잖아요. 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부르는데, 입으로는 나를 부르는데. 그러면 이게 그럴 수 있을까? 어떻게 사람이 몸과 마음이 따로 놀지? 그럴 수 있을까 할 때 사실 우리가 그걸 경험하잖아요. 신앙적으로 이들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서 진정성 있는 모습이 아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 그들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십삼 장 이 절을 보십시오. 뭐라고 얘기하죠? 오만한 자라고 말합니다. 오만한 자. 오만한 자. 몸은 낮췄지만 마음은 낮추지 못한 그들을 오만하다 그럽니다. 여전히 그들의 생각을 고수하면서 그들의 기대대로 일해 주실 하나님을 바라봤던 그들의 중심은 겉으로 볼 땐 그렇게도 겸손한 사람들이 없는데 마음은 고집스럽고 불신에 가득 차고 현실적으로 바벨론보다 애굽, 바벨론을 피해 애굽에 가는 게 하나님, 하나님보다 애굽을 더 의지하는 게 더 현실적인 안전이다라고 판단했던 그들의 두려움이 오히려 이런 패착을 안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벨론의 보복이 두려워서 인간적으로 더 강해 보이는 애굽을 추구하는 것, 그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처음부터 그래야죠. 저희가 애굽이 더 신뢰가 갑니다. 이런 상황에서 애굽에 더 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런 마음을 품는 게 옳지 않다는 거 아는데 좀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오히려 그렇게 기도했어야죠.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인 것처럼 하다가 나중에는 결국 자신의 이익과 반하는 상황이 펼쳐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도망갑니다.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이것만 보고 마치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육 절, 사십삼 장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칠 절 보면 애굽 땅에 들어가라고 되어 있죠. 고집스럽게 갑니다. 그럼 여러분, 예레미야와 바룩은 두고 가야죠. 근데 누구 데려갑니까? 예레미야는. 뭔 마음일까요? 자기 뜻대로 가긴 가지만 혹여라도 보험용으로 뭔 일이 생기면 안 될까 봐. 저를 예를 들면 결혼 뭔가 성도님들이 뭔가 부탁해서 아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럼 저희 갈래요 했는데 아 그래도 혹시 몰라, 목사님 필요할지 몰라. 그리고 데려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진 않지만 또 하나님이 또 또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참 인간적인 그들의 모습 속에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진정성을 돌아보게 되고 나는 무엇을 더 두려워하게 되는, 두려워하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겉과 속의 불일치, 예, 겉과 속의 예, 불일치, 예, 입으로 순종하게 했지만 실제로는 순종의 예, 결과를 내지 못한 이들의 모습에서 다시 한번 오늘 우리도 긍휼을 구해야 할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 오만한 자라고 평가받았던 그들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어쩌면 너무나 교회 생활이 익숙해서 아유 기도해야죠, 순종해야죠, 아유 목사님 말씀이신데요 라고 몸에 밴 이야기들이 너무 많은데 정말 우리 마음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으깨어져 있는지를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예, 여러분들 더 많이 경험해 가시겠지만 이 목회를 해 가다 보니까 그런 게 더 많이 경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과 너무 달라진 우리의 모습들, 혹 우리 안에 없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내 마음의 진심이 무엇인지를 나도 모를 때가 참 많은데, 그러기 때문에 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낮아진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 솔직한 모습으로 나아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진정성을 다시 한번 이들의 모습에서 비춰보면서 나는 뭘 두려워하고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또 하나님, 내가 하나님 외에 다른 걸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어, 정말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겉과 속에 일치되기 위해 힘쓰는 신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이 시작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내가 오만한 자로 평가받지 않도록 겸손하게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의 시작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